안녕하세요. 음영독 메신저 perry입니다. 어, perry 성장 챌린지 이백이십오 번째 시간이고요. 어, 오늘 한번 나눠볼 주제는 밖으로 나가서 찬 공기를 마셔보자, 이런 주제입니다. 어, 참고한 책은 조인트 사고 이 책이고요. 페이지 한 칠십일 페이지 보면 컴포트존을 벗어나기 위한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모처럼 좀 집에 와서 직무교육을 받고 있어서 아침 일찍 나와서 자전거도 타고 운동 좀 하고 있어요. 어쨌든 밖으로 나가서 찬 공기를 마셔보고 있습니다. 세 가지 키워드 잡아봅니다. 하나, 환경을 최대한 바꿔라. 그리고 하나, 일단 움직여라. 그리고 하나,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라 입니다. 어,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도 얼마 안 남았죠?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이쯤 되면 이제 모든 분들이 올해 내가 계획했던 새해 계획 대비해서 얼마큼 내가, 어, 결실을 맺었는지 되돌아보기도 하고요. 잘 됐던 거는 축하하고 안 되었던 거는 또 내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하면 되니까 어떻게 하면 되지, 그런 궁금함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어, 여러분의 환경을 좀 바꿔서 복귀해보고 올해를 내년을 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움직여라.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잘, 무엇이 잘 안 됐는지 확인하셨다면 이제는 환경 설정을 했고 일단은 실천을 해야죠. 방구석에서 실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저처럼 운동을 좀 하고 싶어 하신 분이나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부캐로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도 어떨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밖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일단 움직여야 되죠. 그래서 다음 달부터는 이제 저희 발화중심 영어회화 그리고, 어, 일 인 기업 성장 독서 모임을 또 만들려고 하는데 콜라보를 해서, 어, 음, 나의 보물지도, 드림 보드 혹은 인생 로드맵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 기록하라. 운동선수들 요즘에 되게 존경스러운 것 같아요. 제 스스로 봤을 때. 그런, 그런 몸에 배어있는 그런 루틴, 아마 피와 땀이 녹여있는 자신만의 루틴일 텐데요. 이걸 하나하나 하루, 한 달, 일 년, 오 년, 십 년 반복됨으로써 그런 퍼포먼스가 그 운동선수들에게 나오는 것 같아요. 최근에 은퇴한 이대호 선수라든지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라든지, 최근에 perry는 가족들과 수영을 하고 있는데 서귀포 중문에는 또 훈련을 많이 해요. 그 선수들 초등학교 때부터 성인 반까지 운동선수를 보고 있으면 와, 입이 쫙쫙 벌어집니다.
여러분의 루틴은 어떤지 궁금하네요. 저 같은 경우도 매주 수요일, 일요일 영어 모임하고 당연히 본업 시간에는 본업에 충실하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책을 읽고 또 이렇게 한 꼭지씩 읽고 세 가지 키워드를 잡고 또 성인 챌린지, 성장 챌린지죠. 국문으로 한번, 영문으로 한번. 이것도 저만의 루틴일 것 같습니다. 영어 공부, 영어의 준비를 위해서 말이죠. 정리하면 어, 컴포트존을 벗어나기 위한 세 가지 방법. 환경을 최대한 바꿔보고요. 그 다음에 일단 움직이세요. 그리고 작업 일정을 정하고 매일 그대로 실천하는 루틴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말로 마무리할게요. 인간은 동기부여가 된 후에 행동하는 존재가 아니고요. 행동을 해야 동기부여가 되는 존재입니다. 감사합니다.